기뻐하며 승리의 노래로 해서 한 번 더 주 안에서 우리의 힘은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주 안에서 함께 기뻐 춤을 추며 오늘도 우리에게 힘을 주실 주님 한 번 더 기뻐 춤을 추며 살아계신 주님을 내 마음 다해 선포합시다. 한 번 더 기뻐 춤을 추며 주님 봅시다. 무화과나무 주님을 신뢰하며 오른손 높이 들고 선포합시다. 우리 살아계신 주님 주를 바라볼 때 책임주시리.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춤을 추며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 주를 바라볼 때 책임주시리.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 기뻐하며 승리의 노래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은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기도문을 함께 따라 읽으면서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이곳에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영광받아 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심에 감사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라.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사도행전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아멘.
가이사랴에 사는 이달리아 부대의 백부장. 그는 바로 고넬료예요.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이었고 그의 가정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공경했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려운 이웃을 돌보고 매일 기도도 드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 고넬료의 가정에 특별한 일이 일어났어요. 오후 세 시 기도하던 고넬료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온 거예요. 지금 욥바로 사람들을 보내어 베드로를 데리고 오너라. 고넬료는 즉시 하인 둘과 부하 한 명을 욥바로 보냈어요. 그들은 베드로를 고넬료의 집으로 데려갔고 그곳에는 고넬료가 불러 모은 가족과 친척, 친구들로 가득했어요. 베드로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은 방언으로 말하며 하나님을 높여 찬양했어요. 그들은 마침내 예수님의 이름으로 베드로에게 세례를 받았답니다. 살아계신 성령님은 오늘 우리 가정에도 함께하세요.
오늘의 말씀은 이달리아 부대의 백부장이자 이방인이던 고넬료의 가정에 성령이 임하시고 그들이 세례를 받은 내용입니다. 이 본문은 일반적으로 이방인 선교의 가능성, 선교의 확장에 대해 말씀을 하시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나 관점을 조금만 달리하면 이방인 선교의 시작이 고넬료라는 사람의 한 가정에서 이루어졌다는 것, 그것이 출발점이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성령님이 계셨고 성령님이 한 가정에 함께 하시면 가정이 변화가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을 오늘 볼 수 있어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성령이 우리의 가정에도 함께 해주시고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바라는 우리의 모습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정 가운데 성령께서 함께 해주시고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기쁨이 되는 가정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